혼백들이 울부짖네.
검은 파도 몰려는 자지훈의 무고의 파도가 치네. 일단 도핑을 찍어. Help me 땅 to please. 자장자가 홍가백이 울부짖네. 불러 동화 채널에 살을 날려보자. 여차 아직 마음이 있다는 걸 숨겨. 여차 상훈을 이용해. 여차 신이가 밥 먹여주냐. 친구등의 칼을 여차 자지우지 하지 말지어다. 내 맘대로 할게. 내 뒤에는 그녀가 있으니까 편하게 만세 갔다 왔다니까. 펜션 A 1억을 모아 미국에 갈 거니까 흑자는 놓지 못해. Motherfucker.
그림자 저승문이 열리누나 혼돈 속에 피는 빛 하나 사라지지 않는 이름이여. 불꽃 파도의 그림자 저승문이 열리누나 혼돈 속에 피는 빛 하나 사라지지 않는 이름이여.